박성준 선수와
홍사발을 메고 입장했습니다. 정읍시청의 김효겸 선수의 경기입니다.
아, 지금 두 번째 판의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키도 큰데 저렇게 다리 기술도 잘 사용하고 중심도 잘 잡고.
몸도 유연하고.
그쵸. 아, 오늘 예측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민섭 선수도 어떻게 보면 사상 첫 장사 타이틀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고, 근데 또 권진욱 선수도 좋아요.
그렇죠.
아, 이 중에 한 명만이 지금 십육 강전을 치르고 있지만 이 중에 한 명만이 장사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도 오늘의 이 십육 강전을 거치는 선수들의 경기 스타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떤 선수가 장사 타이틀을 가져갈지 예측해 보는 것도 오늘 이 경기를 보는 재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아, 네, 박성준 선수와 김효겸 선수의 경기입니다. 네. 네.
양 선수 첫 번째 판을 하기 위해 일어서고 있습니다. 이때가 제일 머리가 복잡해지는 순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작전을 들고 나왔을지 궁금해지는 첫 번째 판.
자, 첫 번째 판. 아, 양 선수 다 길어요.
양 선수 다 키도 크고 비슷하고 씨름 선수도 비-, 아마 비슷할 겁니다.
길쭉길쭉합니다. 네. 네, 맞아요. 스타일도 비슷하고.
시작과 동시에 불꽃 튀기는 기술 공방이 이어지지 않을까.
조금 더 밭다리 쪽으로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박성준 선수고요. 상대적으로 밭다리보다는 조금 더 돌림배지기 형식으로 사용하는 김효겸 선수인데요. 시작됩니다. 맞배지기, 잡채기.
잡치기!
맞배지기에 이은 잡채기로 첫 번째 판을 가져간 김효겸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면 양 선수 두 번째 판 이어집니다. 와, 확실히 정읍시청 선수들이 연습 상황이 정말 좋다라고 어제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아, 김효겸 선수가 자신감 있게 공격을 좀 진행을 하면서 잡채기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아, 지금 감독석에서 전충식 감독님께서 <laughs>
이마를 부여잡으시고 깊은 사색에 빠지셨는데,
네. 아니요. 제가 봤을 때 전충식 감독님, 아, 김효겸 선수, 아, 박성준 선수에게 지금 기도하면서 기를 불어 넣어주셨어요. 네.
아, 혹시 기가 전달되는 걸 보셨나요?
아, 네. 어, 예. <laughs>
<laughs> 자, 김효겸 선수가 일 등을 앞선 가운데 두 번째 판 박성준 선수가 어떤 작전을 들고 나왔을지 궁금해집니다.
네.
확실히 정읍시청 선수들이 파이팅이 좋습니다.
아, 그쵸.
아주 패기가 넘치는 젊은 신예들로 이루어진 정읍시청.
야, 그쵸. 네. 뭐 선수들끼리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선수들끼리 경기장에 오면 예전과는 다르게 저희가 밥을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할 때 약간 요즘 개별적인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경기장에서 보면요, 야, 이 선수들이 아, 다 같이 몸을 풀고 다 같이 이동을 하고 그렇게 함께 단합된 모습이 좀 보여지는 팀들이 몇몇 있습니다. 네.
음,
어제도 제가 그 태안군청 선수들이 함께 몸을 풀고 함께 이동하는 모습을 봤고, 그리고 정읍시청 선수들도 이 같이 함께 움직이고 다니는, 몸도 풀고 식사도 함께하는 모습들 좀 많이 봤거든요. 그만큼 뭐 끈끈한 우리의 동료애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뭐 영월군청 선수들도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분명 그럴 겁니다. 김민종님, 전연민님, 그리고 에라이님 반갑습니다. 떠오르는 햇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 자세 좋아요. 효겸 선수가 지금 자세가 좋아요. 네, 하지만 낮춰야 되죠.
그렇죠.
네, 엉덩이가 뒤쪽으로 조금, 네,
본인의 이제 주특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상대 상체를 조금 세워서 높은 중심을 가져가고 있지만
네, 네,
저희 씨름 규정상 오른다리가 들어오면서 상체를 낮춰줘야 되죠.
네. 자, 그렇지만 주심의 권한에 의해서 자세를 잡지 않을 때 어, 신호를 보냈지만 양 선수가 멈춰 있는 상황이라면 언제든지 시작 신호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는 빨리 자세를 잡아야 돼요. 아, 빠르잖아요. 김효겸 선수 시작됐고요. 밭다리, 밭다리, 들배지기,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성공시키는 박성준!
아, 아, 우직한 밭다리 한 방. 정말 이 밭다리를 잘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박성준 선수가 밭다리를 시도했고요. 리플레이 화면 보시면 김효겸 선수가 망설였어요. 밭다리가 걸린 상황에서 어 이대로 다리를 뺄지, 아니면 내가 밭다리를 대치기로 가져갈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받아줄지 멈춰 있을지 고민하는 사이에 박성준 선수가 아, 지금 본인의 중심을 네, 딱 잡아버렸습니다.
다리를 짚어버렸습니다. 네.
걸 때까지만 해도 오십 대 오십이었는데 고민하는 사이 왼다리가 딛게 되면서 중심을 잘 잡았고요. 중심이 잡힌 상황에서 이제 상대 중심까지 끌어오게 되면서 저, 저희가 젖힌다고 하죠. 뭐 그냥 경상도 말로는 제낀다고 하는데, 네, 상대를 젖히게 되면서 승리를 가져간 박성준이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었고요. 양 선수 세 번째 판으로 이어집니다. 아, 그 김효겸 선수의 본능적인 망설임이 보였어요.
받을까, 뺄까, 제칠까. 네.
이미 기술이 들어온 상태에서 그런 망설임을 가지고 간다면 아무래도 늦을 수밖에 없죠.
네. 아, 그렇죠. 네. 본능적으로 타타타탁 가야죠.
네, 기술이 들어옴을 느꼈음과 동시에 빠르게 그 기술에 맞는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
타타탓. 네. 승우 형이 잘하잖아요. 밭다리 들어올 때 빼면서 찍는 거. <laughs> 딱 들어오는 타이밍에 타닥 찍어내는.
그거는 이제 약간 본능적으로 나오는 움직임이 되었고요.
네. 네.
그것도 뭐 많은 연습을 통해서 몸이 익히는 거죠.
아, 그쵸. 네. 탁 상대가 움직임이 들어오자마자 어, 오른다리가 툭 빠지면서 툭 찍어내는 동작이 있고, 어, 그리고 그 중심을 한번 받아냈다가 다시 찍어주는 동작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여러 가지 대치기가 있습니다.
예.
자, 공격 한 번 한 번 주고받으면서 승부를 일 대 일로 만든 양 선수, 마지막 세 번째 판.
아, 갑자기 그 생각도 나네요. 강하게 밭다리가 들어왔는데 찍어내는 동작 본능적으로 하다가 걸려서 넘어졌던 적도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그 느낌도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자, 일 대 일에서 세 번째 판 준비 신호 들어갔고요. 먼저 자세 잡은 김효겸. 아, 이제 잡아야 됩니다. 낮춰야죠. 시작됩니다. 들배지기, 잡채기, 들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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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전.
들배지기! 들배지기!
먼저 장기전 선택한 김효겸. 밭다리, 안다리. 밭다리인 줄 알았는데 안다리네요.
자, 양 선수 소강 상태. 잡치기!
잡채기, 다시 왼배지기. 다시 한번 잘 추스렸어요, 김효겸 선수.
잡치기!
와, 잘 한번 잘 추스렸다고 말씀드린 게, 이렇게 상대의 압박을 가하게 되면 다 이어지는 동작이 아주 좋아요. 장기전 이후에 상대를 계속 압박하면서 다리삿발을 잘 추스린 김효겸 선수가 장기전 이후 잡채기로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서 이 대 일로 팔 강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아, 지금 다리삿발 추스린 거 정말 좋았어요. 딱 추스린 이후에 바로 결정타 잡채기가 나오잖아요.
이때 삿발을 챙기면 확실하게 잡치기로 승부를 볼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네, 바로 실행을, 실행을 옮겼죠.
네. 그리고, 그쵸. 그리고 삿발을 추스리기 전에 상대 중심을 끌고 왔고, 상대 중심이 끌려오지 않기 위해서 오른 중심을 강하게 딱 중심을 잡는 순간에 다리 삿발을 추스렸기 때문에 아주 좋았습니다.